자, 갑니다. 자, 이거는 뭐냐? 봐봐요. 함축적 의미라는 건데 한국에서 내신이나 수능 치는 애들 중에 이십일 번을 좋아하는 애는 없을 겁니다, 아마. 그죠? 근데 오늘 설명을 들어보고 어? 그렇게 하면 돼? 라고 이제 공감이 되기 시작한다. 슬슬 좋아지겠죠. 자, 이거 함축적 의미라는 이십일 번은 제가 모의고사를 풀거나 내신을 풀 때 제일 마지막에 푸세요 라고 합니다. 왜? 나머지 얼마든지 득점할 수 있는 재료가 있는데 이거는 있잖아. 읽고 또 읽고 읽고 또 읽고. 그리고 여기서 느꼈던 그 불쾌감하고 엄청난 무게감을 자기가 풀 수 있는 쉬운 문제, 쉬운 문제에다가 올려버리는 거는 옳은 일이 아닙니다. 아시겠어요? 따라서 이십일 번 함축적 의미와 어휘 문제는 어떡하라고? 학교 내신을 풀 때도 제일 마지막에 하셔라. 자, 보겠습니다. 이 해석을 적어주세요라고 왜 했게? 여기 요거 이거 동그라미 친 거 말고는 나머지는 전부 살덩어리입니다. 한국에서 이거 수업 어떻게 합니까? 대부분 be likely to are 이라고 뭐라고 하지? 뭐 할 것 같다 이렇게 되죠. 이제 여러분들은 나이가 들었잖아요. 이거 보세요. 이거 안 씁니다. 누구세요? 이런단 말이야. 자, 여기 오는 애들은 like 삼형제를 익히십니다. Like 삼형제가 뭐야? 형용사 부사 제 수업 중에 결출지 다섯 개. 그 중에 하나가 뭐다? Like 삼형제. 또 하나는 뭐다? Like what 더하기 간접의 의문. 선생님 그거 왜 해? 그거 고등학교 내신 시험 범위니까요. 그러면 like, alike, likely에 대해서 예문을 들고 얘들 인생은 이래 라고 하면은 이제 점점 학원을 안 다녀도 되는 거예요. Likely는 인생이 두 개입니다. 뭐예요? 형용사로 있음직한 가능성이 있는. 그래서 be동사 이 형식의 주격보어로 왔습니다. 그럼 주어는 있음직한 상태이다. 주어는 가능성이 있는 상태이다. 근데 이 얘기를 하면 내 얘기를 듣는 상대방이 궁금해해. For what? 뭐의 경우에? 이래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뭘? 요지하는 거. 근데 이걸 쓸 수가 없어. 세월 하나의 문장 동사 하나. 그래서 여기 온 동사 원형이 뭔 짓을 합니까? 내 동사로 안 살게. 이래 되는 거죠. 이게 바로 뭐야? 내 부사다! 이래 된 겁니다. 동사가 부사로 변신할 수 있는 유일한 것이 to밖에 없어요. 그게 중학교 일 학년 때 배운 to부정사의 부사용법인데 이런 설명을 지금까지 누가 했나요? 전부 뭐라고 했어? 야, be likely to는 뭐뭐 할 것 같다. 예? 그러다가 to부정사 안 쓰면 누구세요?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리고 the 비교급, the 비교급 하는데 이 형용사가 내가 갈게! 이래가지고 the more likely 주어 삐리리 이러면 씨발 이런다고. 외워서 되는 건 없다.
알겠니? 선생님, 그럼 이거는 주어는 가능성이 있는 상태이다, 있음직한 상태이다고 요지하기에 이거. 그리고 한국말로 뭐뭐 하기에 할 정도로가 같아요. 그래서 뭐냐? 부사적용법의 정도라고 합니다. 근데 아무도 중학교 때부터 학원이든 학교도 질문하지 않습니다. 왜 이게 부사적용법의 정도인데? 설사 질문해도 대답하는 새끼는 몇 명 없을 겁니다. 그럼 이거 봐요. 포인트에 대해서는 얼마나 아십니까? 카드 쓰면 주는 포인트만 알고 있나? 그 점수 말고 말이에요. 포인트는 뭐다? 뾰족한 점은 전부 포인트입니다. 그러면 칼끝 있잖아요. 칼끝. 자, 이런 단도, 칼끝, 이 뾰족한 부분, 이것도 포인트입니다. 그리고 핵심 아닙니까? 그렇죠? 그러면 굉장히 버르장머리가 없는 건데, 자, 외국에서는 보통 어디로 갑니까? 시청 어디로 가요? 이게 포인트예요. 선생님, 그러면 포인트가 동사로 뭐야? 가리키다요. 그러면 이게 칼입니다. 여기가 뾰족하다고 칩시다. 그럼 저희가 적군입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어, 반갑다. 밥 먹자 될 겁니까? 씨발놈이. 이래 되겠지? 그럼 포인트가 일형식 동사로 뭡니까? 겨누다. 이게 총이면 또 어떻게 됩니까? 죽여! 겨누다가 되겠죠? 그럼 나는 적군에게 겨눕니다. 오케이? 그럼 이제 주어, 포인트, 뭘, to, 적군 이러면 되죠? 내 겨눴을 때 겨누는 상황의 끝에 도착지가 to니까요. 일형식. 선생님, 그럼 포인트 아웃이 제일 많이 나오지 않아? 그때 아웃은 밖으로입니다. 그러면 김 박사가 point out that절하면 어떻게 돼요? that절을 향해서 밖으로 이렇게 겨누고 있지? 이거 봐. 이렇게 되겠지? 그러니까 포인트 아웃이 뭐야? 가리키다, 보여주다. show입니다. indicate고. 이제 아시겠어요? 그럼 포인트는 명사도 있고 일형식, 삼형식 동사도 있고 일단 기본적으로 총이나 칼을 뭐다? 겨누다요. 됐나 이제? 그러면 겨누다는 다른 말로 하면 어떻게 됩니까? I point 내 총, to 적군이면 나는 내 총을 적군 방향으로 보내는 게 되는 거지. 이거 해석 어떻게 하면 됩니까? In the reverse direction. 거꾸로의 방향으로라는 영어 단어가 없어 만들었습니다. Arrow가 뭐예요? 화살입니다. Arrow가 화살. 오케이? 제가 활은 뭐야? 활, bow. 이걸 발음을 bow 이러면 인사하답니다. 선생님, 그거 왜 그래? 활이 어떻게 생겼어요? 여기 줄이 있잖아요. 이해돼 안 돼? 지금 이게 무슨 모습이에요? 인사하려면 등을 구부려야 될 거야, 이거.
모든 게 연결이에요. 그러니까 아, 씨발 왜 외우라는데 이래 돼야 되는데 아 힘들다. 그게 아닌 거라. 그러려면 시간이 확보가 돼야 되는 거라. 이십일 번 이거는 분명히 시험 범위 들어갈 겁니다. 자, 이거 보세요. 화살은 가능성이 있는 상태이다. 이래 된 거예요. 뭐 하기에? 거꾸로의 방향으로 겨누기에. 그리고 와닿지 않지? 화살이 거꾸로의 방향으로 겨누기에 가능성이, 그 무슨 말이에요? 이래 되겠지? 내가 아까 겨누다가 뭐라대? 저쪽으로 내 총이나 칼을 어떻게 한 거야? 보내다예요. 자, 그럼 여기서 보내다야. 어. 거꾸로의 방향이 거스를 역의 역방향 아닙니까? 그럼 역방향으로 얘기했죠? 제가 못 외운다고요. 역방향으로 화살은 보내지기에 가능성이 있어요. 이래 된 거지. 그러면 여기에 쌤 as는 뭐야? as요. 그만큼. 영어에서 동일한 정도로 나타내는 정도부사 as밖에 없어. 쌤 그만큼, 뭐만큼, 이러니까 뭐다? 누구나 아니까 뺐죠? 여기 뭐가 빠졌을까요? 순방향으로 화살이 보내지기에 가능성이 있는 것만큼, 그만큼. 다 아는데 이걸 왜 쓰니? 지금 내 설명 이해되는 사람 손 들어봐라. 이게 이해를 통한 공부 아닙니까? 자, 이제 필기도 하지 마시고 그대로 보세요. 쌤, 이거 주제가 뭐야? 이거 아이가. 잡아라. 가주어고 진주어 아닙니까? that절 그거는 흔한 느낌이 아니죠. 감지 이해. 그럼 that절 그것은 흔한 공통적인 감지 이해니까 뭐다? 상식. 상식은 일반적인 지식이 상식 아니다. 개나 소나 다 알아. 뭘? 사람들의 내부의 믿음. 병준은 가슴속에 어떤 믿는 바를 가지고 있나? 재욱이는 가슴속에 어떤 믿는 바를 가지고 있고, 주원이, 예진이는 무슨 가슴속에 믿는 바가 있나? 사람들 내부의 믿음은 드라이브는 운전하다가 아니고 뭐다? 몰아가다요. 몰아가는 대상이 자동차가 운전하다요. 몰아가는 대상이 이천억 불짜리 프로젝트면은 추진하다요. 그래서 드라이빙 포스는 몰아가기 위한 용도의 힘, 그게 추진력입니다. 근데 한국에서 드라이브를 운전하다 배웠지? 그것도 잘못된 겁니다. 세이브도 저축하다가 아니고요. 세이브는 뭐다? 따로 떼어두다요. 따로 떼어두는 게 은행에 돈을 따로 떼어두는 부분 집합에 관해서 저축하답니다. 총알이 빗발치는데 어리버리한 새끼를 안전지대로 따로 떼어두면 그걸 구하다요.
그러니까 너희가 오리 새끼처럼 공부를 하면 안 된다. 오리는 알에서 깨어났을 때 처음 본 물체가 엄마 아닙니까? 그러니까 삼시세끼에 왜 손호준을 오리 이십 마리가 따라다닙니까? 알에서 깨어나서 처음 본 물체가 손호준이야. 단어 공부를 할 때 이거는 이걸 이래서 모든 지문에 그걸 강요해서는 안 된다. 이거는 원래 의미가 이런데 이 질문에서는 이래야지. 이거 아이가 이봐라. 사람들의 내부의 믿음, 믿는 바가 그들의 외부의 행동을 몰아간다는 건 누구나 다 알아. 이 말 아니에요. 쌤, 그런데 뭐? 이거 보이나? 나 당신 만난 이후로 이제 쌤 이십일 번 이것도 다 안 봐도 된다. 주제만 찾으면 된다며. 그럼 뭘? if는 예제잖아. 예제잖아. 그럼 쌤 이거 요까지 보잖아. 요까지 보면은 예제고 예제면은 씨발놈이 막연한 존재 주제 아니에요? 그렇지. 예제를 뭐하러 보니? 그런데 대문자 but이야. 대문자 but은 뭐다? 힘이 좋아요. 그래서 어떻게 되느냐? 앞 문장만 안해. 이게 아니고 대문자 but은 앞부분에 있는 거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 뭐야? 여러 믿음하고 행동은 또한 관련되는데 더 눈에 띄는, 다시 표시할 수 있는 방식, 더 눈에 띄는 방식으로 연관되는데 이게 무슨 말이에요? It turns out that, turn out, that절이 입증되고 증명돼. 그 화살, arrow, is as likely to point in the reverse direction. 거꾸로의 역방향으로 보내지기에 그만큼, 뭐만큼 화살이 순방향으로 보내지기에. 그럼 여기서 화살이 뭔지를 찾기 위해서 위로 올라갈 수 있겠지. 이해되나 안 되나? 그럼 이제 위에서 어디를 볼까요? 응? 쌤? 여기 중간에는 쌤 화살 없는데? 이거 알지? 그럼 여기 화살을 뭐로 봐야 될까? 화살을 바로 사람들의 내부의 믿음이 외적인 행동을 몰아간다는 얘기는 여기 A가 B한테 주도를 해버리는, 이 새끼가 원인이고 이거 결과가 되지요. 이해되나 안 되나? 이 화살 얘기하는 거 알겠나? 이거 화살이잖아 이거. 그럼 역방향으로 간다는 얘기는 행동이 믿는 바에 영향을 주는 거 아닙니까? 맞나 이거? 듣고 보니 그렇네요. 그럼 이게 뭐가 돼? 행동이 믿는 바에 영향을 주려면 아, 쌤? 뭐가 돼요? 응? 우리의 행동이 우리가 믿는 것을 형성한다.
이해가나 이제? 그리고 이게 주제 제목 유의 찾기가 되면 어떻게 될까요? 믿는 거와 행동은 서로 영향을 준다. 이해가나? 양방향으로 영향을 준다가 되겠죠? 뭐 별거 아니네. 자, 그러면 중간에 예제가 정말 쉬운지 보자. 자, if you are attract, attract가 끌어당기다죠. 이게 당기다거든. 어떤 쪽으로? 그럼 너를 유혹하고 매료시킨다. 이쪽에 끌어당기 도착지 아이가. certain이 명사 앞에 있으면 확실한이 아니고 어떤 정해진 특정의 specific 한 정해진 구체적인 사람으로 너를 유혹한다. 매료시킨다면 누가 봐도 마땅히 너는 더 가능성이 있는 상태여야 되는 거 아니? 뭘? 그 사람과 사귀기에. 됐지? 오케이. 자, 이거는 if you favor, favor like 아닙니까? 그러면 a brand of toothpaste, 한 가지 브랜드의 치약을 네가 좋아한다면 you are more likely to buy. 니는 그것을 사기에 더 가능성이 있다. 지금 이거 봐요. 좋아한다. 끌린다. 이게 바로 뭐예요? 믿는 바예요. 내부의 믿음, inner belief. 근데 이게 이제 어떻게 behavior 사버려! 이거. 걔하고 사겨. 이게 행동 아니다. 자, 운동의 방향. 물론 우리의 내적인 생각이 언제나 우리의, 자, 이제 public. 적어봐라. public 동그라미. 공공의 공적인 적고 전체 X. 공공인 공적의 이거 가지고 어떻게 알겠어요? 공공인 공적의 적고 전체 X. 화살표로 써요. 많은 사람들 앞에서의. 할아버지 공공장소에서 이러시면 안 되는데. 그러면 뭘? 영감 니 말고도 사람 많잖아. 이 말 아니야 지금. You got it? 그걸 아셔야지요. 국어가 어려움이 있으면 안 됩니다. Our public behavior, 우리의 공적인 행동 이러니까 모르지. 공공의 행동하니까 모르잖아. 그럼 뭘? 우리의 많은 사람들 앞에서의 행동을 피하기 또 나왔네요. Before 디아이씨티가 say 말하다. 미리의 말씀은 예언하답니다. 우리의 많은 사람들 앞에서의 행동을 언제나 예언하는 것은 아니야. 저럴 거야 라는 거. 늘 영향을 주고 결정하는 것은 아니야. 하지만 전반적으로 what we do. 바로 이게 동사 강조예요. reflect에 자, 옆으로 빼고 적으세요. 세 가지 의미 적어보세요. 여기 있는 분 전부 저하고 했습니다. reflect. 그래서 독서 카드. 시험 기간에 독서 카드 쓰라고 했는데 그죠? 습관이 참 무섭죠? 샤워할 때 말고는 손가락에서 빼지 마라. 그 약속을 지키기 힘들단 말이야. 자, 이봐요. FLEC, 에프엘이씨티가 BND band 구분이다. 알이가 back이나 again. 자, 또 거울. 이거를 아마 어떤 분은 지금 한 이백 번 들었을 겁니다.
빛이 들어왔다. 뒤쪽으로 구부린다. Reflect 반사시키다요. 물체가 있다. 거울은 이걸 머금는다. 거울이 하는 짓. 자! 어렵게 말하는 새끼 반영하다. 그런 말 쓰지 마라. 보여주다요. Reflect 제일 많이 쓰이는 게 쇼, 보여주다다. 알겠니? 자, 그 다음 이번에 거울이 아니고 대가리. 아무리 돌대가리고 게을러도 아이디어가 대가리에 들어왔다가 잠깐 있다가 나가지 않겠나? 뭘 명상하다, 생각하다. Reflect가 think하고 동의어지 몇 명이 알겠습니까? 그리고 이 설명 끝나고 늘 쌤이 얘기하는 게 뭐였어? Self-reflection. 그건 뭐야? 스스로 생각, 스스로 반성, 자기 반성. 내가 잘했나? 이게 되는 거지. 근데 이거 나오면 모르더라. 중학교 다는데. 이거 뭐냐? 여기서는 show입니다. Show. 보여주다. 그럼 이거 봐. 우리가 무엇을 하는가가 이 말이야. 우리가 하는 짓이 우리가 생각하는 것을 명백하게 보여줘. 지금 운동의 방향은 생각하는 바가 행동으로. Arrow. 이해돼요? 자, 근데 이거는 하지만 belief and behavior are also related in a more remarkable way. 더 다시 표시할 만한 이 말이 현저하고 눈에 띄는 방식으로 관련돼요. 쌤, 이거 막연한데. 그렇지. 이거 봐요. 이십일 번 단락 속의 문장 넣기. 요거 위로 올리면 어떻게 될까요? 단락 속 문장 넣기. You got it. 아니면 대문자 but을 없애면 어떻게 될까요? 문장 자체가 대문자 but. 이해되나 안 되나? 자, 그리고 이거 보십시오. As social psychologist. 이거 사회심리학자인 데이비드 관찰한 것처럼 if social psychology. 자, social 동그라미. 사회의 이럴 겁니까? 여전히 적어라. 많은 사람들의. 이 social이 public하고 동의어를 아시는지? 아니면 학교 쌤 이름 바꾸면 잘래? 단체의 collective로 적어보십시오. 내신 수능 시험 범위 단체의 많은 사람들의 세 단어밖에 안 나옵니다. Public, social, collective. 이게 어휘 문제야 이거. 얘네요? 자, 이거 봐요. 바로 많은 사람들의 심리지, 심리학이 아니고. 자, 이때 브이사 우리들에게 뭘? 그 어떤 조금의 거라도 가르쳐 왔다면, 지난 이십오 년 동안에 가르쳐 왔다면 그거요? 가르쳐 온 거 that절입니다. 하지만 바로 뭐예요? 이거 보세요. That절인데요. 이 안에 무슨 일이 벌어졌습니까?
Not only A, but also B. 만약 이러면 어떨까요? 학교 선생님이 to 빼면 틀립니다. 주어의 수일치, 등위 상관접속사에서 뭐 배우셨습니까? 중학교 이 학년 때까지는 A, B 꼬라지 일치, A가 to부정사면 B도 to부정사. 이제 그 세상 중삼부터 끝났습니다. 등위 상관접속사의 A, B 품사일치. You got it. 자, 그럼 이거 봐라. 여기 왜 to를 써야 됩니까? 이거 봐요. To think 부사입니다. 얘가 얘를 꾸미죠. 그래서 얘도 부사가 돼야 돼서 to를 쓴 겁니다. 아시겠어요? 여기 외운 게 뭐가 있습니까? 그리고 A뿐만 아니라 B도에 정말 중요한 걸 뭐라고 했습니까? B. 이 새끼 주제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거 봐요. 한 가지 방식의 행동하는 것 속으로 우리 자신을, 오케이? 지금 우리 자신을 생각하기에 가능성이 있는 것뿐만이 아니라 우리 자신을 행동하게 해가지고 그 결과 한 가지 생각의 방식으로 집어넣는다. 자, 이거 봐요. 제가 볼 때 있지요. 여기 있는 사람들 지금 오늘 한 십팔 점 정도 올렸다. 무슨 말? 이거 우선순위 어떻게 됩니까? 우리 자신을 생각을 하게 해가지고 그 결과 행동의 방식으로 연결하는 거 하고, 이거는 우리 자신을 행동하게 해가지고 그 결과 생각의 방식으로 집어넣죠. 이해되나 안 되나? 이거 뭐예요? 주제문입니다. 이게 되는 거예요. 이걸 주관식 서술형 주어진 한글대로 영작하되 등위 상관 접속사를 포함하고 제시된 단어 모두 포함해서 몇 개의 단어로 영작해라. 왜 단어 개수를 줄까? 관사 빼먹을까봐. 만약에 also를 안 쓰면 단어 개수가 줄어들 수도 있다. 제시된 단어 뭐 줄까? Likely, think, way, act. 이해되나 안 되나? 오케이? 요거 아닌가 요거. 이때 to 빠지면 틀린다는 거 잊지 말해. 그럼 이거 봐라. 여기서 말하는 거꾸로의 방향, 역방향으로 보내지기에 그만큼 가능성이 있다. 화살. 자, 이거 봐요. 만약에 주관식 서술형으로 학교 선생님이 재치 덩어리다. 내 아이들을 강하게 키우겠다 하시면 어떻게 할까? 쌤, 요거 있잖아. 밑줄 친 기역 부분을 지문에서 찾아서 요거로 쓰라고 짰고, 예, 요거요. 그럼 정확하게는 이게 되겠죠? 이거 봐요. 요거 기역, 이게 이거죠. 행동에서 생각을 지배하게 하는. 이해돼 안 돼? 근데 이 행동을 하게 한 거는 누가 가르쳐 준 거야? 이십오 년, 지난 이십오 년 동안에 우리들에게 조금의 것이라도 많은 사람들의 생각이 가르쳐 왔다면 되겠니? 그거는 뭐다? 우리 자신을 생각하게 해가지고 그 결과 행동하게 한 것뿐만이 아니고 제가 말하고자 하는 건 이거라고 이래 되겠지. 우리 자신을 행동하게 해서 그 결과 한 가지의 생각의 방식으로 이끈 것이다. You got it. Into는 속으로 말고 뭐도 있다. 그 결과도 있습니다. 됐나? 오케이.